설마 simo님 매달 줄 난 깜짝 놀랐네.
어허.
Into the mouth. Nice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Adun Torilas.
사람이 죽었어.
뭐야, 사람이 죽었어.
사람이 죽었어.
뭐야.
다 같이 죽이시네. 그럴 수 있지.
어어.
저 이거 시체 위치 말씀드릴게요.
예.
왜?
그 산소에서 갑자기 저희 한 분 누구였죠? 저랑 같이 있었던 분?
저요, 저요.
아, 네, 국밥님이랑 이제 저랑 보호실에서 만나가지고 산소로 이동하고 있었거든요.
네.
근데 갑작스럽게 그 <laughs>
깜짝이야.
음.
리오님이 반갈죽으로 죽어있는 걸 봤어요.
음.
설마
정말로 잔인한 흉작이었어요.
아, 예.
어어어어어.
손이 한 번 더 매달았네.
그 두 분이서 갔는데 둘 다 발견하신 건가요?
네.
같이 발견은 했는데 이제 저는 저분을 지금 완전히 신뢰 같이 갔다 해서도 신뢰를 못 하겠는 게
네.
예.
저분이 항해실 방향 쪽에 있는 그 보호막실에서 오셨단 말이에요.
예, 예.
네.
그래 가지고 저는 통신실 그 창고 방향에서 온 거란 말이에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저는 완전 같이 갔다고는 해도 완전히 믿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, 솔직히 말하면.
근데 저는 항해실에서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내려와가지고 아까 전에 위치가 이제 그 공기 고치는 쪽에서 깊숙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 가지고 제가 못 봤습니다.
음. 일단은 의심 스택 많이 있다 이 말이지. <laughs> 어 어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. 그리고 혹시 그러면은 항해실에서 내려오기 전에
보호막에서 올라오셨다고요?
예.
네, 네.
먼저 그쪽으로 또 온 사람이나 그런 거 봤어요 혹시? 무기고 쪽이나?
혹시 저요?
네.
아니요, 못 봤습니다.
혹시 님이요.
<laughs>
아예,
변호사분 변호하십시오. <laughs>
아, 저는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.
자기 변호 하실 건가요?
자가 변호하시나요?
아니요. 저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.
허허.
또 인기투표 가야 되나?
저 투표 너무나도 잘 보이는데.
이거 1 명 갈긴 해야 되는데.
아니, 근데 이거는 진짜 저도 모르겠어가지고 이거.
해야 돼.
혹시 또 의심되는 점이나 아니면 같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.
저랑 파다님은 마지막에 같이 있었고 그거 딱 누르기 전에.
없으신가요? 음.
번호 그거 하는 걸로 같이.
그 같이 있었던 쪽이 어디셨나요 혹시 방향이?
네.
그 카드 긁는데요.
네, 카드 긁는데.
관리실, 관리실. 음.
근데 밑에서 올라오셨다고요?
응?
simo님?
아니요, 저는 항해실에서 내려왔어요.
음. 그래 가지고 제가 창고 방향 쪽에서 보호막 갈 때는 아무도 없었거든요.
항해실에서 내려오셨.
그러니까 자기 변호 하실 건가요?
나
하신가요? 하시나요?
아니요, 저는 변호할 필요가 없습니다.
그 제가 예, 그 CCTV를 보고 있었는데 자기 변호 안 하실래요 혹시?
네, 봤습니다. CCTV 보고 있었던 거 알고 있습니다.
아, 오케이 오케이.
지방이.
음.
저는 CCTV 켜져 있는 거 확인했고 내려갔습니다.
그래서 찔렀나요?
아니요?
<laughs>
아니, 저는 계획합니다.
아니,
오케이.
저는 사람을 안 죽였습니다.
두 분이 먼저 가셔버렸네.
그리고 저는 스킵했습니다.
그러면
만약에 제가 impostor라고 생각하면은 네, 누르십시오.
복수해드렸습니다.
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하나입니다.
아, 빨리, 빨리, 빨리. 그죠?
아 빨리 누르죠. <laughs>
누구? <laughs>
어, 뭐야?
오케이.
어, 뭐야?
어라.
자, 시작합시다.
잠깐만, 저 사람이랑 같이 다녀야 돼. 뭐야, 이분 왜 잠수야? 잠수신 것 같은데?
나이스!
왜 대체 왜 스킵한 거야?
아, 아무도 안 하고.
<laughs>